Z세대, 이제 이거 그만 좀 해. Daily Vogueing. 너네 혹시 Z세대 트렌드 알고 있어? 요즘 해외에서 Z세대 트렌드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꼴 보기 싫어서라더라고. 일단 트렌드를 먼저 살펴보자면 첫 번째, alpaca hair. 머리가 풀떼기처럼 부풀어 있는 스타일인데 진짜 호불호가 엄청 갈린대. 두 번째, 정장에 반바지. 패셔너블해 보이려는 시도지만 보는 사람에 따라선 좀 어색하다는 거지. 세 번째, 너무 긴 네일아트. 손가락보다 더 길어 보이면 일상생활 불편하다는 반응이 많아. 네 번째, Crocs 신발. 편하긴 한데 스타일 논란은 항상 따라다니더라. 그리고 통 큰 바지, Barrel Jeans 같은 아이템도 호불호가 갈린다 하더라고. 근데 이러한 논란의 핵심은 간단해. Z세대는 유행을 엄청 빨리 만들고 또 엄청 빨리 질린다는 거야. 오늘 핫한 게 내일은 촌스러워질 수도 있다는 거지. 결국 Z세대의 이런 유행은 패스트 패션처럼 금방 뜨고 금방 사라져. 멋보다 소비만 남기는 거지. 멋을 위한 선택이 동시에 환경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남기는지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 있지 않을까? Daily Fashion News. Daily Vogueing.